고린도전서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는 아까 그 전도 여정을 보시면 똑같습니다. 로마서보다 먼저 앞서 행했던 곳이고요. 에베소 가셔서 3년 계시면서 로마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이제 해결하는 그런 과정들. 특별히 그 과정들을 이제 안에 들어가서 개관 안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책 이름은 고린도인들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입니다. 전서는. 그리고 이름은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편지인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 첫 번째 편지라는 이름이 붙었느냐면, 사실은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2차 전도여 종경의 첫 고린도를 방문해서 교회를 설립하십니다. 사도행전 18장에 근거하고 있는데, 첫 번째 그때 그 가셔서 교회를 설립하시고 지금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첫 번째 1편지를 보내신 기록이 고린도전서 5장 9절로 13절에 나옵니다. 그 1편지를 보내놓고, 그리고 3차 전도 여정 때 에베소에 와서 글로에 편에 있는 고린도에서 사람이 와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를 이 에베소에서 보내죠. 이게 2편지입니다. 그걸 디모데 편에 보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악화되어져서 바로 2차로 방문을 하십니다. 근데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눈물의 편지를 써서 디모데에게 세 번째 편지를 보내는데, 바로 그 편지를 보내놓고 초조하게 기다리다가 에베소의 폭동 문제가 일어나서 마케도냐 빌립보 교회로 옮겨가십니다. 그곳에서 기다리다가 기도를 통해서 교회의 문제 해결됐다는 소식을 듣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사도권 문제로 고린도 후서를 기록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에베소를 떠나서 마케도냐 가서 고린도 후서를 기록한 게 네 번째 편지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와 후서는 두 번째, 네 번째 편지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록 배경을 좀 보시면 이 서신 왕래되어진 내용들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기록자는 바울입니다. 스스로 자신을 이제 바울 자신을 소개하고 1장 2절에서 소개를 하고 있, 1장 1절과 16절, 16장 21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문체 모든 사상들이 다 바울 사상과 일치를 하고요. 수신자는 1장 2절에 근거하면 두 수신자 대상이 나오는데요. 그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안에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리고 2차는 각처에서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모든 자들, 이렇게 두 수신자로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1차적 수신자는 바로 그 1차적 수신자 구성원 속에 있는 다수는 이방인이고 유대인들은 소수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일부는 상류계층이면 대부분은 노예 출신의 하류계층의 대다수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을 보시면 지정학적으로 이 고린도라는 도시가 무역 로의 아주 중심 요지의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아가야 지역, 로마 행정지역은 아가야 지역인데 고린도 운하가 이렇게 지금은 뚫려 있는데 옛날에 안 뚫려 있는 걸 저희가 이렇게 사진으로 봤고요. 그래서 좀 더 지금 현재 고린도 운하가 이렇게 뚫려진 이런 상황. 그러면 이 고린도 운하가 뚫려진 이 양가에, 양쪽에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어디에 있냐면 이 동쪽으로는 겐그리아 항, 서쪽으로는 레가이온 항구라고 하는 두 항구를 끼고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교통의 요지입니다. 상업 중심의 대도시죠. 근데 항구 도시치고는 이 지역은 상업적인 번영이 일어나는가 하면 사치와 부도덕 만연되어진 도시이고, 그리고 이곳에는요 다양한 종교가 유입이 되어서 12개나 되는 이교 신전들이 있고, 그 중에서 1000여 명의 신전 창기가 있는 아프로디테 그런 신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전에는 성적 매춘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성적 부도덕 그리고 방탕한 도시가 이 고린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2차 전도 여정 때. 그런데 이 교회 안에 이렇게 문제가 많은 도시니까 교회 안에 들어온 성도들도 문제 있는 도시에서 살다가 안에 들어오니까 당연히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겠죠. 그런 문제들을 놓고 이제 이 서신서가 기록되어졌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그 문제들이 이제 조금 이따 좀 짚어보고요. 기록연대로 보면 56년입니다. 아까 로마서 57년이셨잖아요. 좀 앞전에 기록하신 거고요. 그래서 기록 장소는 에베소입니다. 그리고 3차 전도 여정 떠나기 직전에 고린도 교회 분쟁 문제가 일어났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이제 3차 전도 여정에 에베소에 체류하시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그래서 글로의 집 사람들 그리고 고린도에서 온 대표자들을 통해서 교회 문제 어려움과 분쟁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런 이유에서 이 서신이 기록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 목적을 보면 그러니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두 번을 찾아오게 되는데 먼저 글로의 집 사람들의 보고를 받아서 제기된 문제들이 뭐냐? 분쟁, 사역의 오해, 근친상간, 간음죄, 부덕정상, 소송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교회 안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두 번째는 고린도 교회 대표자들로부터 그 구체적인 편지가 냈는데 결혼, 이혼, 우상제물, 성만찬 오용, 은사, 예배, 부활 등 이렇게 여러 문제들을 놓고 질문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거에 대한 해답을 줍니다. 그게 바로 고린도 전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적인 방법으로 때로는 주의 명령으로 때로는 사도의 개인 사견으로 권면하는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첫절 하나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그리고 마지막 끝절은 나의 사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 함께 있을 자 축도로 맞춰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의 전체 보기를 보시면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고린도전서는 16장인데 1장부터 6장까지는 앞에 문제, 글로의 지편으로부터 받은 편지에 대한 그런 답변에 대한 책망과 답변의 내용이고, 뒤에 7장부터 16장까지는 고린도 교회 편지에 대한 문제, 여러 가지 앞뒤가 좀 문제가 다른데 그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앞에 분쟁, 음행, 세상 법정 문제, 성적 부도덕함 이런 문제들을 앞에서 다루고 있고 6장까지, 뒷장에는 이제 우리 실질적인 삶의 문제들, 이 부분은 우리 교회에서도 이방인 교회에서 많이 등장하는 결혼 문제, 이혼 문제, 독신 문제, 우상제물 문제 이런 문제들이 이제 당시 특별히 우상 머리에 여자들이 머리에 쓰는 거 이런 문제들은요 보편적인 진리는 아닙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의 특수성에 따라서 주어진 교훈들이거든요. 이거를 보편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여기에서 좀 다 이야기하고 있고, 주의 만찬의 문제들, 그리고 성령의 은사들, 부활 문제, 그리고 성도를 고린도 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연보, 우리 계획했던 거 하자, 그 얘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을 좀 보시면 고린도 교회 분쟁 소식에 대해서 먼저 분쟁의 소식을 듣습니다. 근데 왜 이 분쟁이 바로 무슨 문제냐? 분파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네 분파인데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선호하는 사역자 중심으로 파당이 형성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바로 심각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지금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사역자 중심으로. 그래서 뭐라고 책망을 하냐면, 그리스도가 나뉘어졌느냐? 바울이 너희 위해서 십자가 죽었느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받았느냐? 이러면서 책망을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왜 연합하지 않고 왜 분파를 이루냐? 이거는 옳지 못하다 하면서 같은 마음으로 같은 뜻을 온전하게 합하라. 이런 권면의 내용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쟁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은 2차 전도 여정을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끝나시고 예루살렘으로 오셨을 때 에베소 교회를 올 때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에베소에다가 막 이렇게 막 그 담임하도록 맡겨놓고 왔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알렉산드리아, 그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의 아볼로가 에베소에 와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고 고린도에 이제 목회 자리가 비어졌으니까 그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복음을 이 아볼로에게 전했고 이 아볼로를 고린도 교회로 파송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은 개척자요, 아볼로는 이제 거기서 가서 말씀을 전한 사람이겠죠. 말씀 가르치고. 그러다 보니까 아볼로는 젊은 사람이고 말도 잘하고 사도 바울보다 훨씬 외모적으로도 낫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다 사역자의 분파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분쟁은, 교회 안에서 분쟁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3장 5절로 9절에서 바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사역자들 하나님의 일꾼이다. 그리고 동역자들 뿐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는 자 누구죠? 바울. 물 주는 자 바울, 아볼로. 예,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다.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다. 분파를 그치고 바로 서로 하나 되어라. 이런 권면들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일하는 곳은 바로 있는 곳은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집에는 심는 자도 있고 다양한 사역자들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근데 이러한 분파 원인들이 어디에 나온지 아십니까? 바로 그 원인이 사역에 대한 사도 바울의 사역에 대한 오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의 미성숙한 신앙이 바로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을 잘못 오해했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5장에 가서는 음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음행하는 자들을 징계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음행의 문제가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를 취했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이 일을 용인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이 음행죄를 사람들이 교회가 대응을 하는데 미지근하게 대응했다는, 이거를 교회가 막 통한히 여기고 이걸 하지 말도록 막 이러고 해야 되는데 이걸 제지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뭐 하냐면 그걸 자랑했다라고 합니다. 자랑했다. 아니, 그 잘못한 거를 자랑했다라고. 이게 이방인들의 아까 죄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교만해져가지고 그걸 자랑해. 그래서 너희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해라. 오직 그걸 자랑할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부도덕한 자들과 상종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바로 여기서 그 해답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하는 것은 자체가 바로 그 사람을 또 내쫓아버려라 라고까지 이렇게 엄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쫓아버려라. 그러면서 세상 법적 문제, 야, 넌 세상의 문제가 아니 성도가 어떤 사람들인데 너네들이 어떻게 세상을 판단할, 성도가 세상을 판단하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성도들 간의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가냐. 차라리 속아주고 차라리 불의를 당해라. 그는 너희 형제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나서 세상 법정의 문제들을 놓고 이제는 이렇게 권면을 하면서 성적 부도덕함에 대해서 또 나타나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지저분하고 참 어려운 곳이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성적 부도덕함 때문에 교회 안이, 왜냐하면 이방신들이 아주 가득한 그런 이방 신전에서 아예 그거를 아예 그냥 대놓고 그냥 법적으로도 다 용인되어진 일이니까, 이게 성적으로 문란하고 부도덕한 세상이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왔다. 이건처럼 큰 문제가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요, 너희 몸은 그리스도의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말씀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너희 몸은 한 성전이다. 어떻게 몸으로 죄질 수 있느냐.
그 얘기를 이제 여기에서 하는 것입니다. 이 성적 부도덕함에 대해서. 헬라인들은 육은 악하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굴려도 되고 영혼만 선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믿어도요, 그냥 육신으로 죄 짓는 것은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잘못된 사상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육신도 성령님 거하시는 성전이니까 거룩하게 유지되어 나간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교회 문제가 이제 결혼, 이혼, 독신의 문제입니다. 근데 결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그 주의 명령이 아니고 바울의 권면으로 이야기합니다. 이건 내가 하나님 명령이 아니다. 이것은 바로 결혼에 대해서, 결혼 문제에 대해서 뭘 얘기하냐면, 부부가 결혼했으면 함께 잠자리를 해야 되는데 교회에 와서 함께 잠자리를 이게 너무 극단적이잖아요. 지금 아까는 막 맘대로 하고 지금은 또 막 하면 이렇게 부부가 잠자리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남편과 아내가 요구할 때 대응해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부는 내가 내 몸을 주장하는 게 아니라 부부는 서로의 주장에 따라서 행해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독신에 대해서는 바로 그러면서 혼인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혼인은 안 하는 것이 좋지만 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정욕을 참을 수 없으면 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독신에 대해서는요, 이혼에 대해서는 남편과 갈라서지 말아라. 근데 음행죄가 있으면 갈라서라. 아마 음행죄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이해하지만 갈라섰지만 남편과 화합하지 말고 그대로 살아라 하는 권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생활의 문제들 이혼하지 말아라. 그 독신으로 사는 것도 그냥 뭐 결혼하는 것도 좋지만 나쁘지 않다, 그런 얘기들도 하고 있고, 우상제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우상제물에 대해서는 믿음이 약한 자, 믿음이 연약한 자가 음식을 나는 강한데 음식을 먹어서 믿음이 연약한 자가 나를 보면서 실족할 것 같으면 먹지 말아라. 믿음이 연약한 자를 위해서. 그러니까 교회는 성경은 철저히 믿음이 강한 자 편이 아니라 약한 자를 배려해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도록 권면하는 내용들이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데 우상에게 드린 제물 아무것도 아니다. 먹어도 된다. 근데 믿음이 연약해 저걸 어떻게 먹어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를 해라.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서로가 배려를 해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면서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마땅한 삶이다라는 것을 바로 여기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가능하지만 다 유익한 게 아니다.
이것은 정말 우리가 늘 새겨야 될 말씀인 것 같습니다. 모든 것들이 가지면 덕을 세우는 게 아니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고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하고 교회 공동체에 유익한 거, 남의 유익에 유익한 거, 그걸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라 하면서 너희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내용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장에 가서 보면은 머리에 쓰는 거 이 부분은 참 우리 오늘날 우리의 문제와는 좀 우리 교회 문제와는 조금 약간 다른데 여자를 이거는 당시 이제 고린도 교회 사회적 문화적 배경과 밀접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 부분을 놓고 남성 우월론을 주장한다라고 보면 안 되고 남녀 차별하고 탄압한다라고 보면 안 된다라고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고린도 사회의 문화 배경 속에선 이게 중대한 문제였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요 이방 신전과의 문제가 있었대요. 여자가 머리에 교회에서는 머리를 써라 하는 건 공동체를 믿는 신자를 배려하기 위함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즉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왔던 신자 중에 이방 신전에서 창기를 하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근데 보통은 신전마다 다른데 어떤 데는 창기들이 머리를 다 밀어버린대요. 신전 창기들이. 그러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머리가 다 벗겨져 있으면 뒤에서 아, 쟤 창기네? 딱 보이잖아요. 그걸 위해서 배려해서 그 차별을 없애기 위해서 머리를 써라는 그런 여기에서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소아시아나 이게 터키 지역에서는요, 머리 매춘하는 여자들이 머리를 따올리거나 염색하는 그런 그 경향이 있었대요. 머리에 이상한 그 뭘 이렇게 주면 교회 이 사람이 예수와 교회에 앉아 있어요. 그럼 뒤에서 봐도 머리 따고 뭐 염색했어요. 아, 그럼 쟤 창기네? 이렇게 보면은 아, 쟤하고 더러우니까 같이 하지 마. 이렇게 그 사람을 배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배려해서 바로 일반인과 구별되지 않도록 성전에서만큼은 차별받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수건을 쓰라는 그런 문화, 당시 문화 속에서 이런 얘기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여자들이 뭐 성령 충만한 여자들이 있었대요. 요즘도 문제가 좀 많은 게 여자인데, 나 여자 목사인데, 아, 그게 괴로워요 정말. 그래서 남자 목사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떨 때는 그런 논란의 소리에 제가 들어가 있으면 아, 속상해요. 그래서 언젠가는 제가 여자 목사라는 이유로 저 어느 기도원 이름은 안 되겠습니다. 그 기도원에 갔더니 여자 목사라고요. 제가 기도하러 갔는데 휴가 때 방을 안 준다는 거예요. 아, 열받아가지고 다른 데를 또 갔어요. 거기도 또 안 주는 거예요. 아, 열받아서 하나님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다가 세 번째인가 가가지고 겨우 공동체로 함께 자는 데서 기도하면서 마음이 막 세 번째 상한 거예요. 기도하러 갔다가. 그래서 그냥 거기서 한 동기 불러서 그냥 같이 얘기하다가 그냥 거의 기도 하는 둥 마는 둥 하다가 온 적이 있거든요. 아, 제가 그 생각을 하면 그 왜 방을 안 주는지 아십니까? 아, 여자 목회자들이요, 이렇게 방을 주면은 거기에다가 사람들을 데려다가 기도해주고 막 안수해주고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야. 아, 난 그런 사람 절대 아니야. 우리 교회 주보를 갖고 난 그런 거 제일 싫어한다. 남한테 해달라 그래도 난 절대 안 해준 사람이다. 그래도 안 된다는 거야. 법칙이라는 거야. 아, 이 당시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런 여자들 때문에 남성 설교자들이 확 당황을 해서 여성들과 대립하지 않으려고 좀 자제를 하게 하려고 머리에 뭘 쓰게 했다. 그런 문화적인 특성 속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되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여인들이 외출을 할 때 공적 모임을 참여할 때 베일로 얼굴을 가리는 것이 보편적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바로 남성 우월 사상이 아니라 여자로서 정숙하고 예의 바르고 품위 있는 그런 처신의 상징으로 이렇게 하라는 그런 얘기들이 오갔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여자를 억압하고 여성들을 억압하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은 옳지 않다라고 우리가 좀 보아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창조와 질서 아래서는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창조 질서 아래서 여성의 대해서 남성의 권위를 인정을 하는 건 옳습니다. 이거는 맞습니다. 머리로 인정하는 것은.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열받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말씀하시니까 저는 이 부분을 인정하고 순종을 합니다. 그러나 인격적으로 서로 남성 우월을 지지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여자들이 비하되는 것, 이런 것은 창조 질서 안에서 옳지 않고 사회적인 그 남자의 권위 아래 여자가 있다라는 이런 표현도 맞지 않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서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이런 의존적인 자세. 남자와 여자는 의존적이고 보완적인 자세, 존재이지 서로 우월하거나 열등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 이걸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중요한 부분 아닌데 어쨌든 문화적인 차원에 있어서 오해 소지가 없도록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날의 문화와는 전혀 우리와 동떨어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보편적인 진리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당시 사회 문화적 배경을 고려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에 해치는 일, 교회 공동체에 들어온 성도가 상처받거나 그리고 비하를 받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하기 위한 배려였다라고 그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성만찬 문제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교회 안에 만찬인데 지금 우리가 성만찬이라고 우리가 구별을 해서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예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시에는 성도들이 부자와 가난한 자들을 구별하는 그런 하나의 구별점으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예배를 끝나고 함께 만찬을 하는데 공동식사를 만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자는 많은 것들을 가져와서 많이 가져와서 먹고, 가난한 사람은 조그만 것을 가져오고 먹고, 이 가져온 음식을 나눠 먹는 데도 있어서 경제적인 부한 자와 부유하지 않은 자가 서로 이것 때문에 서로 성형제가 깨어지고 교회 공동체가 상처가 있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하여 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주님께서 죽으심을 당하실 때 받으신 이 성만찬의 이 교훈을 생각을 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때까지 지켜야 될 일 성만찬을 통해서 서로 분열을 일으키거나 먹는 거 가지고 서로 상처받게 하는 일을 없도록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여기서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사들에 대해서 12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성령의 은사는 12장에서 14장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길게 얘기할까요? 당시 고린도 교회의 성령의 은사가 넘쳐났기 때문입니다. 이 이방 종교에서는 황홀경의 현상들이 나타나는 증거, 이방 종교에서도 나타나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을 때 모든 황홀경이 하나님의 역사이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바로 주신 은사는 예수님을 반드시 그리스도로 삶의 주인으로 고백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령은 은사를 다양하지만 이 은사를 주신 성령은 한 분이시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양각색의 은사를 받은 자들이 서로 분쟁, 네 은사가 틀렸고 내 은사가 맞고, 야 내가 예언한 게 네 거보다 나아, 내가 옳아 이러면서 서로 싸우고 분쟁을 하니 바로 그 분쟁하지 말고 서로 예언할 때는 차례대로 할 것이며 각양 은사는 한 성령 안에서 주신 것이니 교회 일치를 이루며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한 성도는 그 몸의 지체이니 교회를 한 몸을 이뤄가도록 해라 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하면서 그 모든 한 성령 안에서 행하는 일들은 바로 교회의 몸을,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이다라면서 그 모든 은사 중에 가장 가장 좋은 은사는 바로 사랑이다라는 은사를, 사랑을 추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거든요. 베드로전서에 보면. 그래서 사랑의 은사를 가지고 모든 은사를 행할 때 다른 사람의 허물도 덮고 잘못된 것도 그냥 넘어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데 이 사랑이 없으면 서로 지적하고 정죄하고 서로 상처 입히고 교회 공동체를 와해시키는 결과를 낳으니 바로 사랑의 은사를 더 구하라, 추구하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이 은사를 주신 목적과 이유는 바로 무엇로 이야기하냐면 교회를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에 덕을 세우는 데 사용하도록, 화평과 덕을 세우는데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그래서 서로가 은사가 있어요. 저는 이 말이 참 마음에 들어요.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좀 품위 있는 그런 행동이 교회 안에서도 좀 세상 가운데서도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게, 품위 있는 삶이 좀 우리 모두가 추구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품위와 질서. 자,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는데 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도 당시 문제였거든요. 왜냐하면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부활은, 왜냐하면 헬라 사상이면 육체의 부활이 없거든요. 육체는 더러운 것과 악한 거니까 육체의 부활 이야기 않거든요. 그런데 부활은 확실하다. 그리고 육체 부활도 죽은 자의 부활은 반드시 있을 것이다. 몸에 육신의 몸도 우리의 육신은 바로 육신의 몸도 있고 영의 몸도 있다. 근데 이 혈과 육은 바로 하나님의 유업으로 받을 수 없으나 부활의 몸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이 부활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부활의 확실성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깨어서 기도하면서 의를 행하고 죄 짓지 말아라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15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부활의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일어나게 될 영의 몸, 육의 몸을, 그러니까 육신을 죄악시하고 더럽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헬라 사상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계시면서 육신은 부활은 확실하니 바로 이 부활을 부인하지 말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그런 부활의 몸을 가지고 더욱 성도들은 최후 승리를 바라보며 흔들리지 말고 믿음을 잘 지켜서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부활의 확실성, 육체의 부활, 부활의 소망, 이거는 가지고 성도들은 썩지 않을 신령한 몸으로 부활될 것이니 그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된다. 최후 승리가 있을 것이다. 권면하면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성도들의 연보에 대해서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연보에 대해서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 모든 성도가 연보에 참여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매주 첫날에 정기적으로 좀 해줘라. 그리고 세 번째 수입에 따라서 해라. 그리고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미리 좀 준비 좀 해서 준비 좀 해줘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에 이제 주의 일에 힘쓰는 디모데를 부탁을 하면서 아볼로에 관한 소식도 전하면서 마지막으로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이 권면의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걸 보면은 믿음에 깨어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여러분, 얼마나 사랑이 없이 은사만 막 왕성하니까 교회 공동체가 깨지는데 교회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일은 오직 사랑밖에 없다는 걸 마지막 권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해 주는 모습이 바로 고린도전서 16장 마지막 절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